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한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앞으로 있을 고난을 예고하여 주십니다. 미리 예방주사를 맞는 거죠. 훗날 그 고난으로 인해서 믿음이 흔들리거나 시험에 들지 않게 하기 위함이죠. 장차 올 고난을 미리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꾸준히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해요. 재앙의 말씀, 책망의 말씀, 심판의 말씀을 먼저 듣고 회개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신앙생활 중에 하나입니다. 믿는 자에게는 이런 고난이 있구나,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는 이런 은혜가 있구나를 먼저 알고 있다면 우리는 어떤 고난에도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유대인들이 너희를 출교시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 출교는 사회적으로 완전히 격리되는 거예요. 모든 지위와 자격을 박탈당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너희를 죽일 것이고 또 그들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여긴다는 거죠.
이렇게 신앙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수 있다고 하는 것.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긴장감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은 저들이 그렇게 행동하는 이유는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 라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보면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서도 얼마든지 그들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혹시 그런 모습이 있지 않을까? 조심하고 분별할 필요가 있죠. 말씀으로 부지런히 나를 비춰보지 않으면 우리는 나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또 정확하게 볼 수 없습니다. 저는 매일 이렇게 말씀 묵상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자꾸 설교나 가르침으로 묵상을 하게 돼요. 구체적으로 저의 모습을 들여다보고 그 속에 발견된 저의 죄를 회개하는 묵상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제 모습을 보면 유대인들처럼 하나님을 모르면서도 신앙생활하는 그런 우를 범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되기도 합니다. 아마 저도 모르게 또 다른 바리새인, 유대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을 수도 있겠죠. 어쨌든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고난 예고를 듣고는 걱정을 태산같이 합니다. 아니, 주님도 지금 어디로 가신다고 하시는데, 죽는다고 하시는데 주님이 없이 우리가 과연 이런 고난을 감당할 수 있을까? 저 같았어도 겁이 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내가 떠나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다 라고 하세요. 그것은 성령이 너희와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시는 거죠. 성령이 오셔서 하시는 일은 죄에 대해서 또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라고 합니다. 죄는 주님을 믿지 않는 것이고 의는 예수님 외에 아버지의 의에 이를 자가 없다는 것. 스스로는 의로운 자가 없다고 하는 것. 그것을 말합니다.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 임금은 결국 심판을 받는다는 것. 이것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을 잘 묵상해 보면 성령이 하시는 일은 우리가 무엇을 가치에 두고 살아야 하는지를 일깨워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씩 하나씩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죄에 대해서는 주님을 믿지 않는 거라고 하는데 나는 정말 주님을 믿고 있는가? 물론 우리는 신앙인이고 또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기독교인이라고 종교란에 기록을 하니까 믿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정말 나는 주님을 믿는가? 그분이 나의 전부라고 고백할 수 있는가? 우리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의라고 하는 것, 예수님 외에는 의로운 자가 없다고 했는데 우리는 자꾸 내 힘으로 의로워지려고 하지 않았는가? 이런 모습을 또 돌아봐야 하죠. 심판이라고 하면 세상의 임금은 결국 심판을 받는다는 걸 말씀하셨는데 나는 세상의 화려한 것들, 좋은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았나? 결국은 심판당에 사라질 것들에 내 마음을 주지 않았는가? 우리는 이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성령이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세상에 물들지 않고 말씀의 가치관으로 살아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세상 나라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잘 붙잡고 날마다 나를 객관적으로 보고 냉철하게 잘 살펴볼 수 있어야 하죠. 그래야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함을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마음으로 날마다 말씀을 통해 나를 들여다보며 성령께서 내게 깨우쳐 주시는 진리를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묵상을 통해 들어둔 말씀으로 인해서 고난을 이겨낸 경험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아닌 나를 의지하며 또 세상의 화려함을 추구하며 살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성령께서 나를 책망하시고 일깨워 주시는 내 속에 있는 죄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오늘 이것들을 묵상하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의 감동을 따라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또 감사할 것은 감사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고 있는 이중적인 마음, 세상을 겸하여 섬기는 이 연약한 마음을 주님 회개합니다. 오셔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고난을 예고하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묵상함으로 말씀의 이 말, 재앙의 말씀, 책망의 말씀, 또 위로의 말씀, 어떤 말씀이든 우리가 먼저 듣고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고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주님을 믿고 있는지 냉철하게 보길 원합니다. 내 힘으로 의로워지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 없이 내 열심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를 돌아보길 원합니다. 또 심판으로 사라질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며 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내 속에 있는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세상의 나라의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성령의 뜻에 순종하여 이 세상과 구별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